혈당 관리를 위한 건강한 생활 가이드. 식후에 갑자기 졸음이 몰려오거나 목이 자주 마르시나요? 화장실을 자주 가거나 밤중에 다리 경련으로 잠에서 깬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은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바로 혈당 수치를 확인해보라는 신체의 경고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65세 이상 어르신 중 약 30%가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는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닌 우리 가족, 친구, 그리고 나 자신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사실은 많은 분들이 병원 치료를 받고 의료진의 지침을 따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뇨 환자의 약 70%가 혈당 조절에 실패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히 약물 치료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췌장 건강을 회복하고 불안정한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거나 복잡한 방법이 아닌 일상 식탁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지혜로운 건강법입니다. 우리 몸의 혈당 조절 메커니즘. 우리 몸에는 췌장이라는 중요한 기관이 있습니다. 이곳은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생산하는 공장 역할을 합니다. 인슐린은 혈당이 과도하게 높아지거나 낮아지지 않도록 균형을 유지해줍니다. 음식을 섭취하면 생성되는 포도당은 우리 몸의 주요 에너지원입니다. 인슐린은 이 포도당을 우리 몸 전체의 약 37조 개 세포에 에너지로 전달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 과정이 원활해야 체력도 유지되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스트레스가 누적되면 활성산소라는 유해 물질이 생성됩니다. 활성산소는 에너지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불안정한 산소 분자로 마치 금속이 녹쓰는 것처럼 세포를 노화시키고 손상시킵니다. 특히 췌장을 공격하여 인슐린 기능을 약화시키는 주범입니다. 고혈당이 혈관에 미치는 영향. 혈당이 높아지면 우리 몸속, 특히 혈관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혈액을 깨끗한 물이라 하고 포도당을 설탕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맑은 물에 설탕이 과도하게 들어가면 끈적끈적한 설탕물이 됩니다. 이와 같은 끈적한 포도당이 혈관을 떠다니면서 혈관벽의 단백질과 결합하게 됩니다. 이것을 당화 반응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혈관이 설탕에 절여지는 과정입니다. 설탕에 절여진 단백질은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독성 물질로 변하게 되는데 이것은 혈관에 축적되는 치명적인 녹과 같습니다. 금속에 녹이 슬면 단단해지고 부서지기 쉬워지듯이 이 물질이 혈관벽에 쌓이면 혈관의 탄력성을 잃게 만듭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혈관의 녹은 주변으로 활성산소를 대량 생성하여 세포를 무차별적으로 공격하고 만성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결국 혈관은 설탕에 절여지고 녹이 슬고 염증으로 울퉁불퉁해지면서 점차 좁아지고 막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당뇨병의 진짜 위험성인 혈관 합병증의 시작입니다. 혈당 조절에 도움되는 6가지 식품. 브로콜리. 브로콜리의 핵심 성분은 설포라판입니다. 이 성분은 몸속 염증을 줄이고 간에서 불필요한 당 생성을 억제하여 췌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스웨덴 예테보리 대학 연구에 따르면 설포라판이 당뇨병 치료약 수준의 혈당 강하 효과를 보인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세계적 학술지 사이언스 트랜슬레이션 메디신에 게재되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조리법. 설포라판은 열에 약한 성분이므로 가볍게 데치거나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브로콜리 새싹에는 이 성분이 100배 더 풍부하므로 새싹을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케일. 채소의 제왕으로 불리는 케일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E는 체내 방청제 역할을 하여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췌장이 건강하게 기능할 수 있도록 보호합니다. 대한내분비학회지 연구에 따르면 체내 비타민 E가 풍부한 고령자들의 당뇨병 발병률이 현저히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활용법. 케일 특유의 쓴맛이 부담스럽다면 올리브오일과 레몬즙을 넣고 5분간 손으로 마사지하면 쓴맛이 줄어들고 식감이 부드러워집니다. 사과나 바나나와 함께 갈아서 주스로 마시거나 살짝 데쳐서 된장이나 고추장에 찍어 나물로 드셔도 좋습니다. 양배추. 식사 전에 양배추를 몇 조각 먼저 섭취하면 위장의 보호막을 형성하여 당분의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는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는 훌륭한 방패막 역할을 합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구하기 쉬운 양배추의 효과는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입니다. 포만감도 주어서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줄여주므로 복부 지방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시금치. 시금치에는 마그네슘이라는 중요한 미네랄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인슐린의 동반자 역할을 하여 이 성분이 충분하면 인슐린이 적은 에너지로도 혈당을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어 췌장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서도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하는 사람들의 당뇨병 발병 위험이 상당히 낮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실제로 당뇨 환자들 중 많은 수가 마그네슘 부족 상태라고 하니 시금치를 나물이나 국으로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마토, 붉은 보석이라 불릴 만큼 토마토는 장수식품으로 유명합니다. 붉은 색소인 라이코펜 성분은 체내에서 아디포넥틴이라는 유익한 호르몬을 활성화하여 인슐린 작용을 개선합니다. 핵심 조리 팁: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기름에 살짝 익혀 먹을 때 라이코펜 효과가 5배나 증가합니다. 라이코펜은 지용성 성분이므로 올리브오일 같은 좋은 기름과 함께 요리하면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계란과 볶아 먹거나 푹 끓여서 토마토 수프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체리, 단 과일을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체리는 예외입니다. 당뇨 환자에게 보석 같은 과일이 될 수 있는데 그 비밀은 안토시아닌 성분에 있습니다. 체리의 짙은 붉은 색소인 안토시아닌은 두 가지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미국 미시간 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 성분이 췌장세포를 자극하여 인슐린 생산을 50%까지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둘째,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혈관의 녹을 제거하고 염증을 막아 혈관을 깨끗하고 튼튼하게 유지합니다. 게다가 체리는 혈당 지수가 22로 매우 낮은 착한 과일이라 혈당을 급격히 올릴 걱정도 없습니다. 주스나 통조림보다는 생과일로 드시되 식사 전에 한 줌 정도 드시면 풍부한 섬유질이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 조절에도 도움됩니다. 혈당 관리의 핵심 비법 두 가지. 좋은 음식을 먹어도 다음 두 가지 방법을 모르면 효과가 반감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식사 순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순서에 따라 혈당 반응이 크게 달라집니다. 대한당뇨병학회에서도 강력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1단계 채소부터 식탁에 앉으면 밥그릇보다 채소를 먼저 드세요. 나물, 샐러드, 쌈채소 등을 천천히 섭취하면 식이섬유가 위장에 보호막을 만들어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2단계 단백질 채소를 어느 정도 드신 후 생선, 두부, 고기, 계란 같은 단백질 반찬을 드세요. 포만감을 주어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이고 혈당을 한 번 더 조절해줍니다. 3단계 탄수화물 밥, 빵, 면류는 마지막에 드세요. 이미 위장에 보호막이 형성되어 있어 매우 천천히 흡수되므로 혈당 급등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 이 순서만 바꿔도 식후 혈당이 20%에서 최대 50%까지 덜 상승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방법은 체내 지방분해 호르몬 분비도 촉진합니다. 식후 걷기의 중요성. 배부른데 무슨 운동이냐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식사 후 혈중 당분을 가장 빠르게 소모하는 방법은 근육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포도당을 먹어치우는 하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계적 학술지 Diabetologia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저녁 식사 후 단 10분만 걸어도 혈당이 22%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헬스장에 갈 필요 없이 집 안에서 걸어 다니거나 설거지를 하거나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아일랜드의 한 연구에서는 식후 2분만 걸어도 혈당 저하 효과가 있었다고 하니 정말 쉽죠. 주의해야 할 위험한 습관 3가지. 전분이 많은 채소 주의. 고구마, 감자, 단호박은 맛있고 영양가 높은 식품이지만 전분 함량이 높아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팁. 감자나 밥을 뜨거울 때보다 차갑게 식혀서 드세요. 그러면 저항성 전분이라는 유익한 성분이 생겨나 혈당 상승폭이 훨씬 줄어듭니다. 저항성 전분은 소화되기 어려워 체내 흡수가 덜 되기 때문입니다. 간헐적 단식 금지. 요즘 유행하는 간헐적 단식은 당뇨가 있는 고령자에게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대한당뇨병학회에서도 절대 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당뇨약을 복용하는 분이 무리하게 금식하면 식은땀, 어지럼증, 심한 경우 의식 잃음 등의 저혈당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응급 상황이므로 반드시 명심하세요. 당뇨 관리의 기본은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약물과 건강보조식품 상호작용. 당뇨약을 복용 중인데 이유 없이 피곤하고 손발이 저린다면 영국 워릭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장기간 메트포르민 복용으로 인한 비타민 B12 결핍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몸에 좋다는 홍삼도 당뇨약과 함께 복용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홍삼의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혈당 강하 효과가 있어서 당뇨약과 병용하면 혈당이 과도하게 떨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시중의 달콤한 홍삼 캔디나 음료는 설탕 덩어리라서 오히려 혈당을 폭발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꼭 드시고 싶다면 무설탕 100% 홍삼 제품으로 의사와 상의 후 복용하세요. 크롬 보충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크롬이 인슐린 기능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지만 당뇨약 복용자가 함부로 섭취하면 저혈당 위험이 있습니다. 피해야 할 5가지 혈관 파괴 음식. 정제 탄수화물, 흰쌀밥, 흰빵, 국수, 떡 등은 부드럽고 맛있어서 자꾸 손이 갑니다. 하지만 이런 흰색 음식들은 혈관의 설탕 폭탄과 같습니다. 껍질을 제거하고 하얗게 정제하는 과정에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식이섬유는 모두 사라지고 빠르게 흡수되는 당분만 남게 됩니다. 이런 음식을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하고 췌장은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해야 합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췌장이 지치고 세포가 인슐린에 둔감해지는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 당뇨병을 악화시킵니다. 단 음료, 커피믹스나 탄산음료, 과일 주스에 들어있는 액상과당은 일반 설탕보다 더 해로울 수 있습니다. 액상과당은 소화 과정 없이 간으로 직행하여 바로 지방으로 전환되며 포만감을 주지 않아 더 많은 단 것을 찾게 만듭니다. 결국 체내 지방과 염증을 증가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췌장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트랜스 지방, 마가린, 쇼트닝, 팝콘, 도넛, 케이크, 감자튀김, 치킨 등 바삭하고 고소한 음식에는 트랜스 지방이 숨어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액체 식물성 기름을 인위적으로 고체화한 가짜 지방으로 우리 몸이 제대로 처리하지 못합니다. 혈관 내에서 좋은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높여서 혈관벽에 끈적한 찌꺼기를 만듭니다. 결국 혈관 염증을 일으키고 경화시켜 심장병과 뇌졸중의 직접적 원인이 됩니다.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편리하고 맛있지만 아질산염 같은 방부제와 과량의 나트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런 첨가물들은 체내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높은 나트륨은 혈압을 상승시켜 이미 약해진 혈관에 과도한 압력을 가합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고혈압은 신장과 눈의 미세혈관을 파괴하는 치명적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나트륨 음식, 국, 찌개, 젓갈, 장아찌는 한국인 밥상의 필수품이지만 짜게 먹는 습관은 당뇨 환자에게 독과 같습니다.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면 체내 수분이 증가하여 혈액량이 늘어나고 이는 즉시 혈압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높은 혈압은 설탕에 절여지고 녹슨 약한 혈관을 터뜨리거나 막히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과 눈의 혈관은 매우 가늘어서 고혈압에 치명적이며 실제로 짜게 먹는 습관은 당뇨병성, 신장질환 등 합병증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뇌 건강 체크 테스트. 혹시 주변에 치매로 고생하시는 분이 있나요? 환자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힘든 질병인데 조기 발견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글자의 의미를 읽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에 색깔을 말하려고 하면 반응이 느려집니다. 이를 스트룹 효과라고 하는데 일정한 규칙에 익숙해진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면 잠든 뇌세포를 깨울 수 있다고 합니다. 자주 연습해서 뇌 건강도 지켜보세요. 이상으로 혈당 관리를 위한 종합적인 건강 가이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꾸준한 실천을 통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고 소중한 분들과도 이 정보를 공유해보세요.